자, 원악마하고 기마가 됐잖아요. 자, 이거 오늘 좋았네요. 아, 여기를 잠깐 고칠게요. 자, 원악마잖아요. 원악마는 다른 것보다도 이 진마가 나가는 게 좋다. 여기 안 접습니다. 왜 여기를 안 접냐면 포가 이쪽으로 넘어갔다 여기 와서 내 곡간 열선 내놓으를 할 수가 있어요. 이쪽 부분을 쫙 조심하면서 맨포부터 가는 겁니다. 맨포. 자, 이렇게 되면은 이때 가서 접어줘요. 이때 가서. 예, 이때 가서 접어주고 보는 겁니다. 자, 이렇게 여기 나왔을 때 여기를 한번 제낍니다. 다음에 상이 나와서 여기와 여기를 보는 거죠. 자, 이렇게 됐을 때에 이 상이 나올 수도 있고 이마가 나올 수도 있고 이게 나올 수도 있죠. 저는 여기서 뭘 두냐면 이걸 올라가서 여기 한번 밟아보고 여기를 밟아보는 걸 합니다. 둘 중에 뭐 하나가 다 올리 여기 한번 가서 상이 나가고 여기 올라왔잖아요. 네. 여기서 요거 땡길 수도 있어요. 상이 나가서 여기를 한번 모는 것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는 그냥 제가 여기를 이번엔 여기를 가서 상이 나가서 여기를 한번 후리자 하는 거죠. 여기 제끼면 어떻게 돼요? 포로 때리고 먹을 때 여기 제낄 수도 있고, 근데 여기 제꼈을 때 여기 들어오는 게 있으니까 상이 한번 나가주는 게 좋겠죠. 예. 그러니까 여기를 빨리 뽑아서 발빠르게 여기나 여기 라인에 라인업을 딱 잡아주는 거죠. 예. 그러면은 이 상이 한번 나가서 여기를 한번 붙어보는 거죠. 아, 여기 왔죠? 그러면 이거는 여기를 한번 나가서, 아, 여기서 이 포로 요거 때려도요. 이 포로 때리면 장에서 여기 붙이니까 상으로 여기 때리겠다. 이렇게 한번 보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응수를 기다리는 거죠. 뭐, 예, 응수, 저쪽에 응수를 한번 보는 거죠. 근데 여기는, 예, 여기를 갔나요? 이거는 오히려 이렇게 가면 이렇게 때릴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를 물고 잡을 수 없죠. 이게 오히려 내 차기를 막았잖아요. 이게 여기 있었으면 오히려 여기를 몰고 이렇게 나가서 요거 때렸으면 포로 이 말을 때리고 뒤를 굴릴 수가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잡아줄 수가 있어요. 또 이렇게 잡아주면서 여기를 한번 보죠. 그리고 이건 중포로 올 수도 있고요. 자, 여기 내려가서 상을 누를 수도 있죠. 그 다음에 다른 거는 있나요? 하고 한번 봐야 되고, 이걸 먹고 이걸 때릴 수도 있고, 갔을 때 뒤가 약하나 안 약하나 봐야 되는데, 자, 여기 빠졌을 때 뒷부분도 좀 봐줘야 돼요.
행복한 오후. 예, 가실사랑님, 행복한 오후. 입술 터졌죠, 제가 여기에. 예? 아니, 제가 입술 터진 게 보여요? 차재희님. 야, 차재희님. 야, 거기 어떻게 입술 터진 게 다 보이지? 여길 가면 여기 올리고, 여기 땡기고, 이걸 <laughs> 하나를 먹은 대가를 치러야 되겠어요. 가만히 있어라. 이게 가면 여기 조금 뒤가 약해지죠. 여기는 여기 지키고, 그냥 궁은 뺀다. 지키고. 막아 나가서 지킬 수도 있는데, 요렇게 집어넣고, 예. 뒤를 조금 보강하는 거예요. 차 사선 갈 수도 있는데, 요렇게 가면서 이걸 쫓으면서 뒤를 몰아오는 수가 있어서, 차 사선 갈 수도 있습니다. 여기 갈 수도 있는데, 이건 뭐야? 야, 이건 뭐, 겁나게 후리네요. 아, 여기를 들어왔어야 되는데, 잘못 뒀나? 네, 이렇게. 다음에 여기가 보이죠? 그리고 여기 들어오는 거 자리. 상이 여기를 가면 여기와 여기를 노려보는 거고, 뭐가 빠져서 여기를 달라 그럴 때 여기는 올려주고 박아나가는 거죠. 이거는 뭐예요? 이렇게 달라 그러고, 이건 뭐 이렇게 해서 점수 차이가 조금 났는데 옆구리가 잡혀서. 신경재님 어서 오세요. 신경재님, 네, 반갑습니다. 여기를 잡아가면 돌죠? 여기를 간다. 일단은 이 선을 잡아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신경재님 처음 보는 분, 저 처음 보죠? 처음 오신 분 같아요. 신경재님 지난번에도 오셨나요? 신경재님. 자, 여기 들어온 것은 뭘까요? 이거 여기 왜 왔는지 알아야죠. 이 차가 지금 올려 그러는 거잖아요. 여기 이걸 와서 몰라면 여기 못 나가잖아요. 여기는 괜찮으니까 뭐 전화 없어도 저도 후달리는 걸로 후달리는 거죠. 자, 옆구리 후달리잖아요. 오면 그때 이런 것도 생각을 안 하고 이렇게 하면은, 네, 여기 죽죠.
여기를 한번 몰아갈 수도 있고, 여기를 한번 몰아갈 수도 있고. 자, 이건 이거 때리고 하겠다는 건가요? 야, 이걸 여기를 한번 가주자. 여기 한번 들어가는 것도 있죠. 요거 달라고 요렇게 간다. 여기 찌르면, 이거 찌르면 어디로 가죠? 이 어디 가나? 여기가 지금 죽을 텐데, 여기 잡아준 연결고리를 이걸 당겨가지고 여기를 몰고 요 연결고리를 차단시키면서 여기 상하를 잡아내야 되겠어요. 천천히 빨리 이길 생각하면 안 돼요. 조금씩 조금씩 천천히 천천히. 상대가 급소가 생기면 쭉쭉 몰고 갈 수가 있는데 상대도 상대 나름대로 다 한 수씩 보잖아요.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몰고 가는 게 좋겠다. 이 판때기에서는 차가 빨리 올라와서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렇게 노려보는 거, 네, 그거 조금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요. 자, 이걸 먹었다. 상대 기물 취할 때 세수 더 보자. 이걸 먹었는데 이상이 있나 없나. 뭐 큰 여기 변화를 주지 않아요. 말의 움직임, 차의 움직임을 다 보면서 어디 급소 노리는 데 있나 없나. 자, 백코스를 또 했잖아요. 백코스. 자, 그러면 여기를 달라고 그래서 요렇게 간다. 요렇게 한다. 여기를 가서 안으로 보내고 요걸 해서 이걸 잡으러 간다. 이렇게 하면 포가 뒤로 넘어가는 거잖아. 자, 요렇게 하고 여기 중심을 잡아줘야 되는데 그 포가 뒤로 넘어간단 말이에요. 여기를 간다. 안으로 당긴다. 어디를 가야 되지? 여러분, 여기서 한번 뭘 두고 싶으세요? 여러분 같으면은 여기서 뭘 두고 싶으세요? 자, 여러분 여기서 뭘 두고 싶은 자리 있나요? 영경 우리 대표님은 귀마 두십니다. 여기서 여러분 뭘 두고 싶으세요? 이럴 때 뭘 두고 싶은 거죠? 네 번째 들어서서 시간 가니까 일단 여기를 달라 그러면 포가 뒤로 넘어가. 이건 잘못하면 도주는 거잖아요. 여기는 루팡님 어서 오세요. 네, 조용한 분위기. 네, 커피 한잔 하세요, 루팡님. 자, 여기를 갔죠. 응? 그러면 여기는 이게 가서 여기 상이 여기 가서 이 포를 하여튼 좀 몰아봐야 되겠다. 자, 포로 이거 빵 때리는 게 있으면서 요걸 잡잖아요. 포로 빵 때리고 요거 뭐, 원래는 사실은 이거 그냥 때리고 먹어요, 요거. 그러니까 요거는 여기 올리면 배우가 약해지지만 요거는 하나 올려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때리고 요거 먹는 거 싫다 이거죠. 자, 이거는 뭐예요? 또 요렇게 가겠다는 거잖아요. 자. <laughs> 그렇게 보면서 쭉 빠져줄게요. 네, 안산 테스형은 네, 박민선 프로인데 여러분 보셨죠? 코피 터졌잖아요. 코피. 코피 나서 그거 어디가 그거 지금 씻으려고 천안에 가셨어요. 천안 삼거리 가서 코피 좀 닦고 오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박민선 프로인데 그날 퀵 터지고 퀵, 퀵 터지고 터져가지고 코피 난 거 보셨죠? 여러분. 자, 여기 뒤를 판다는 거죠. 구를 파시네. 구를 파. 예? 자, 구를 판단 말이야. 다 나의 것이냐니 뭐 있어서 그래도 이렇게 가서 포가 뒤로 넘어가게 해야죠. 자, 여기를 이제는 이 포가 여기 갔다 여기 한번 쏘아줄 수 있죠. 뭐가 위험한 게 그 다음 궁이 제가 도르면 될 것 같고, 이 기포를 행해서 가자. 응? 여기 좀 포로 때리고 하는 장면은 있는데 빠진다. 여기 간다. 여기 돌아주고 일단 한번 이렇게 한번 몰아볼게요. 유견님, 네. 젠모님 안녕하세요. 그렇죠. 어디까지는 여기 올라와야 되겠죠. 자, 이제 저는 이제 공 돌면 되고, 이 포를 이제는 잡아내야 되는데, 이 말을 띄워야 되겠다. 뭐 그런 생각이 들면 좋아요. 자, 이렇게 했다. 마가 나갔다. 찔렀다. 여기가 보는 수가 있죠. 이렇게 한번 가지고, 이게 좀 두 번, 이게 한 번만 말해 여기서 뭐 두 번만 가면 여기 가요. 원래가 이 자리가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이렇게 두 번 가면 자리. 원래 여기가 몇 번 가면 되느냐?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예, 두 번 가는 자리다. 이런 것도 옛날에 우리가 배울 때 있어요. 차가 여기 있고 상이 여기 있으면 이 차를 몇 수 만에 잡느냐. 이런 거 옛날에 제가 가르치고 그랬어요. 자, 이건 뭐예요? 포로 이거 때리고 먹을 때 먹겠다. 그런 건가요? 설마 그걸 때릴 수가 있을까? 네, 거기는 이렇게 좀 가보고, 이거는 뭐예요? 여기는 여기보다는 여기를 찔러서 요거 먹을 때 요거 먹어서 이 장군에 가겠다는 거지. 포 잡는 것보다도 이걸 찔러서 이렇게 먹고 먹는데 포장이 좀 있잖아요. 이 라인이. 그럼 여기 한번 돌아가야 되겠다. 왜냐, 포 장군이 있으니까. 네. 리차드 성님 어서 오시고요. 자, 뭔가 여기를 이제 얄팍하면서 이걸 때리겠다는 거니까, 네, 이건 한번 요렇게 돌아가자. 천천히. 오, 시간은 벌써 66수 흘렀네요.
경한천님 어서 오시고요. 네, 한낮에 오후 한판의 장기 데이트. 예, 여러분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세르히 오라모스. 예, 세르히 오라모스. 야, 그거. 자, 요걸 먹으면 요렇게 먹고 한다는데, 저는 여기는 그냥 먹으면 요렇게 먹으면 되니까, 이걸 그냥 올려가서, 네. 이 말이 여기를 가는 이 자리를 보자. 여기는 그냥 가만히 놔두죠, 뭐. 예. 세르히오 라모스. 이거 어떻게 읽는 게 멋지게 읽는 거예요? 세르히오 라모스 이렇게 읽어야 되는 건가? 네, 세르히오 라모스. 네. 어서 오십시오. 이게 이영경 대표님 쉽죠? 그냥 편안하게, 편안하게. 그런데 이분 동네 짱. 아, 아주 멋있는 분이네. 3승 1패. 여기 팠어요? 자, 이렇게 가서, 뭐가 있는지 좀 잘 봐줘. 궁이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나의 장군 치겠다. 네, 미리 이런 거는 이제 말하자면 다른 건 이렇게 가면 또 두어주는 꼴이 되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이 자리가 있어서 이게 두어주는 꼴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자리 들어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들어가면요, 이 마장 올라가면 마가 뒤로 빠지면서 장, 상장 내려가면 이 장, 이거 여기 들어가잖아요. 이 차가 도망가는 게 아니에요. 이거 뭐예요? 이건 뭐야? 나 떨고 있니? 어? 이거 뭐야? 이거 먹을 수가 있어요? 아니 상대 기물 이거 어떻게 하시려고? 네. 자, 여기서 여러분 여기를 먼저 보셨다면 오늘 여러분 잘 보신 거예요. 이렇게 했다. 그러면 이 장을 치는 거예요. 이 차 이런 거 도망가면 안 돼요. 올라오잖아요. 그럼 이게 이렇게 빠지면 장이에요. 그 궁이 상장이에요. 상장. 그럼 궁이 내려가죠. 그럼 이렇게 가서 장군 치는 거예요. 이 차 이런 거 도망가지 마세요. 예? 이게 뭐야? 세 판 세 번 나왔어요. 그거 너무 많이 나왔네. 이게 뭐야? 이분이 그만큼 잘 떴다는 거예요. 자, 요렇게 가는 이 각도가 여러분 배우시면 되고. 그런데 이분께서, 동네 짱님께서 이렇게 가셨잖아요. 여러분 이런 것도 한번 갖다 놓을 줄 알아야 돼. 예?
이런 것도 이런 데도 갖다 놔야 된다. 그게 장군이 여기 부르려고 이런 자리, 호랑이를 잡으려면 호랑이 이런 걸 여러분 둔다면은 장기 잘 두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죠? 예. 여기서 이렇게 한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예. 이게 여기 이 포장에서 참 안 되지. 이거는 양수겹장이 떨어지는 거지. 맞아. 자, 잘 뒀습니다. 예? 호랑이를 잡으려면 호랑이 굴로 들어가야 된다. 초리산은 호랑이를 산에서 불러들이는 거고, 예. 요렇게 가면 된다 하는 거 여러분. 예. 아, 참 요렇게 들어가서 이게 양수겹장의 통이구나. 집어넣었으면. 아, 포가 있었지. 예. 잘 뒀습니다.